댕댕이 친구들 안녕? 요즘 날씨가 꾸리꾸리하고 습한 게 마치 내가 제일 싫어하는 물 속에서 헤엄치는 기분이더라고. 그래서 좀 쉬려고 하는데.
현아, 지금 비 그쳤어. 산책 가야 돼. 곧 또 비 올 거야. 가자.
하, 저 인간들 하루라도 산책을 빼먹지 않는 멋진 보호자인 줄 착각하나 본데 사실은 저 인간들 산책은 핑계고 나랑 걷기 운동한 후 더 맛있게 막걸리에 파전을 먹기 위함이다. 산책 갔다 오면 식욕 싹 돋는 건 만물평등인데 꼭 지들끼리만 먹더라고.
현이는 아직 밥 시간 안 됐지?
아니 저기요, 다이어트 한다며. 결국 요요가 온 엄마는 운동 갔다가 땀에 쩔어 오더니 산책시키고 와서 한 번에 샤워하겠다며 잘 자고 있는 날 데리고 나가더라.
엄마 운동 갔다 올게.
수도세 아껴서 대출 다 갚기를 바란다.
왜?
그리고 나도 더운 여름날엔 선선한 저녁바람 맞으며 사연 있는 댕댕이인 척 여유롭게 산책하고 싶은데 이 인간들은 꼭 쨍쨍할 때 나와서는
뜨거운지 발 대봐. 뜨거워?
라면서 나를 위해 발 하나쯤은 희생하는 멋진 보호자라고 두 번 착각한다.
현이 너무 더웠지? 수박 먹을까?
해, 그래도 수박 먹을 수 있는 여름은 참 좋은 계절인 것 같다.
옳지.
구독, 좋아요 꾹!